오, 좋아. 오케이. 자, 그렇죠.
그럼 대표님은 지금 이제 테니스 구력은 어느 정도 되세요?
제가 테니스 선수 생활을 한 건 굉장히 늦은 시간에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중학교 1학년이면 보통 13살, 4살 때 해가지고 제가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선수 생활을 했으니까 구력은 한 7년 정도인데요.
음,
지금까지 사실 테니스를 계속 쳐왔고 수업도 해왔기 때문에 지금 제 나이가 이제 31살이니까 13살부터면 거의 뭐 한 15년 이상은 구력이 지금은 되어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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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런데 보통 운동선수들을 보면 이제 운동선수로서의 최정상 자리에 올라서 뭐 지도자의 길을 걷는다든지 사실 좀 이제 정해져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이제 이른 나이에 사업에 뛰어들게 된 이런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.
부모님에 대한 영향을 일단 많이 받았고요.
아,
아무래도 부모님께서 운영해 오셨던 게 있으니까 시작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아, 그렇구나.
네, 저도 누구 밑에 들어가서 했다면 좀 더 고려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릴 때부터 이렇게 사업을 해오시는 걸 보고 또 부모님 구장에서 이렇게 또 운동을 하고 접할 수 있는 기회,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밖에 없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막상 이렇게 시작을 해보니 좀 힘든 점, 내가 괜히 했나? 이런 적은 없으셨어요?
네, 실제로 지금까지도 수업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전 행복하고 너무 좋은데요.
진솔하게. 어,
이제 힘들다고 하는 건 쉬는 날이 지금은 현재는 없어가지고, 네, 그렇습니다.
휴무가 없어요?
제가 백천실내 테니스장을 운영할 때는 휴무가 있었는데요.
음.
요 오늘 하루 테니스를 같이 병행함으로써는 제가 조금 더 책임을 가지고 쉬는 날을 더 줄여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힘들 때가 있긴 합니다.
아니, 대표님 그러면 쉬는 날도 없이 하면은 좀 번아웃이라든지 이런 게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네. 근데 이제 제가 회원님들하고 대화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요.
음,
그 대화를 하면서 아무래도 에너지를 더 얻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일을 쉬면 쉴수록 오히려 더 처지고, 네, 오히려 수업을 하면서 에너지도 얻고 회원님들하고 교류하는 그 시간이 저는 좋아가지고 지금은 최대한 이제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으실 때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
아, 음, 와, 정말 대단하십니다.
감사합니다.
쉬는 날도 없이 이렇게 사업에 매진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아무나 할 수 없는 건데.
그런 부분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대표님은 이렇게 서비스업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컴플레인이라든지 뭐 우리 회원님들 간의 마찰, 뭐 이런 부분은 좀 있으셨어요?
어, 뭐 있을 수도 있는데요. 최대한 유연하게 대처하는 편인데 보통 컴플레인이라고 하면 코치님들에 대한 수업의 질적인 걸로 들어올 수도 있는데요.
음. 아, 불만족.
네, 불만족도 뭐 되고 말 그대로 서비스를 희망하시는 분들의 이 뭔가 정도가 다 다르니까요.
음,
근데 저희는 이제 수업에 대한 컴플레인은 없는데 이제 휴무에 대한 이런 컴플레인들은 유연하게 대처한다는 건 보통은 회원님들이 일정이 있으셔서 빠지는 부분을 저희가 보강으로 대처한다거나 저희가 이제 배려함으로써 그걸 완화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.
음, 아, 음, 음, 음.
그 외에는 컴플레인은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.
아, 대표님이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. 제가 아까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 정말 상남자처럼 생기셨지만 되게 섬세하시고 소녀 같은 그런 감성으로 좀 대해주시길래 아, 정말 우리 회원님들이 만족을 많이 하시겠다라는 생각을 뒤에서 좀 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그 대표님은 지금 이제 운영을 잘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5년, 10년 미래에 대한 목표는 좀 어떻게 제시할 수 있을까요?
일단 현재 테니스장을 더 단단하게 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, 예, 궁극적인 제 목표는 스포츠 센터에 대한 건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테니스장만 운영하는 건 아니고요.
음,
테니스장도 있고, 뭐 헬스도 되고, 이제 조금 제가 생각한 미래에는 헬스케어 쪽이 가치가 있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왔고요.
음, 음, 헬스케어.
네. 이제 고연령 분들이 운동을 해야 할 시대가 올 거라고 예상을 해서 제가 가능하다면 이제 스포츠 센터 건물을 지을 생각으로 목표를 두고 있긴 합니다.
음, 음, 와, 와. 그러면 테니스에 국한되지 않고 이제 다방면의 운동을 접할 수 있는 이런 센터를 만드는 것.
네, 네, 정말 오셔서 테니스뿐만 아니라 모든 운동이 다 그 건물 내에서 할 수 있도록을 목표에 두고 있긴 한데요.
어,
뭐 멀리 보면 그렇습니다.
빨리 그 목표가 완성되면 좋겠네요. 저 무료로 좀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꼭 제가 잘 돼가지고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대표님, 우리 오하테 최고 매출에 대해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네, 사실 테니스가 붐이었을 때는요, 어느 테니스장이나 다 잘 되었었는데요.
음, 음.
제 매출은 4,500만 원 정도까지는 한 달에.
최고 매출.
네.
그러면 평균적으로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?
지금은 많이 이제 사람들마다 다 줄어들어서요.
음,
평균은 저희 매장은 3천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
3천 정도.
매출 같은 경우에도 사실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.
네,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꾸준한 운영을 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사실 뭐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다 다르지만 매출도 중요한데요.
음, 음,
사실 순수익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.
음, 음,
그 부분을 잘 맞춰서 자기 만족이 되면 저는 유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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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대표님이 사전 인터뷰 때 말씀해 주셨던 게 운동과 사업은 다르다.
네,
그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운영을 어떻게 잘 해나가느냐 이런 것도 정말 큰 능력인 것 같아요.
입니다.
맞죠.
네.
우리 대표님은 그 회원님들 수가 몇 명 정도 될까요?
현재는 한 200명 정도, 네, 여기 오늘 하루 테니스 다니시는 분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200명. 음,
워낙 유동적인 거라, 네, 대략적으로 얘기하면 그 정도 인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, 음, 음. 목표 회원 수는 있으세요?
당연히 더 늘어나면 너무 감사한데요. 한 목표는 300명 정도만 돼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300명. 지금 가장 많은 나이대가 어느 때인가요?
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분들이 저희 매장의 한 70% 이상 차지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아, 테니스를 배울 때 유의해야 할 점.
유의할 점?
네.
네. 일단 유의해야 할 점은 매너 부분인데요.
음, 음,
상대와 주고받을 때 뭐 이렇게 잘 안 된다 해서 감정을 표출한다거나 상대방이 기분 나쁠 정도로 뭔가 기합을 넣는다거나 자기 자신에게 화이팅을 넣고 이런 부분도 중요하고요.
음, 음,
타인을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는 게 가장 일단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런데 제가 그때 TV 보는데 조코비치 선수가 막 라켓 부수던데요?
네, 네. 이제 그런 부분 자기가 이제 분해, 네, 주체가 안 돼가지고 그런데 그런 부분도 사실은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느끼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
아, 감정이 주체가 안 되는구나. 맞죠, 맞죠.
네, 자기 자신이 못 견뎌서 그런 거고 그런 거 말고 뭐 예를 들면 라켓을 타인에게 던진다거나 타인에게 공으로 맞추려고 한다거나 이런 행위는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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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우리 대표님은 우리 프로님들, 강사님들한테 지금 하시고 싶은 말 한번 해주시죠.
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요 프로님들이 몇 분 계신데요.
음,
항상 너무 감사함을 생각하고 저는 항상 매일매일 출근할 때 저희와 함께 해줘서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일을 하는 그 동안에는 너무 즐겁게 일했으면 좋겠다 정도.
음, 어, 음.
네.
그러면 우리 오하테를 지금 이제 다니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회원님들께 한마디 해볼까요?
네. 회원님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있게 된 거거든요. 앞으로도 더 최선을 다해서 회원님들이 테니스로 인생을 더 즐길 수 있게 저도 더 노력하고 회원님들도 즐겁게 테니스를 쳤으면 좋겠다라고 꼭 전달드리고 싶습니다.
맞아요. 건강을 선물하면서 즐거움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오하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직업이 머니에 출연해 주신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 너무 친절하게, 첫 촬영인데 너무 제가 이런 경험이 없는데요. 친절하게 또 하나하나 촬영을 기다려주시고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덕분에 너무 좋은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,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그런 코치님들이나 회원님들에게 제 메시지가 다 전해질지는 모르지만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꼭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 거를 그래도 이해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는 이런 말을 들을 때 너무 행복해요. 촬영하면서.
네, 너무 좋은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
네.
확실히.
울어야겠다.
<laughs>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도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오하테 테니스 사업을 훨씬 더 잘 확장시키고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 이제 진심으로 응원할 거고요.
네.
지금보다 규모가 더 커지면 꼭 다시 한 번 더 출연을 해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약속하실 수 있죠?
네. 예, 당연히 약속드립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직업이 뭐니 라는 이런 우리 저희 유튜브를 보고 온 회원님들은 서비스 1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꼭, 꼭, 꼭 지키겠습니다.
제발. <laughs> 그럼 우리 직업이 뭐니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PR 한번 해주세요.
네, 직업이 뭐니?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대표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네, 어떻게 처음부터 잘합니까, 형님? 즐기면 돼, 형님. 즐기면 돼, 형님. 아니, 형님 진짜 보이는 건 <laughs> 착각이죠.
괜찮습니까? 서브 때문에. 서브만 아니면 괜찮은데.
서브. 그래.
매니저님, 지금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대회 나왔잖아요. 이렇게 레슨 받고 대회 나와가지고 이렇게 경기하는 모습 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일단은 첫 단체전이라서 이제 굉장히 좀 설레고 좋기는 한데 좀 잘했으면 하는 게 저의 욕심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냥 많이 배웠으면 하는.
아까 저희가 저기서 오하테 화이팅이라고 계속 얘기했거든요.
아, 네.
<laughs> 진짜 잘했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요. 저도 성적을 떠나서 좀 많이 배워서 조금 좀 테니스 열정도 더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.
자, 우리 회원님은 그 테니스 구력이 어떻게 되실까요?
네. 지금 1년 6개월 정도 됐습니다.
1년 6개월.
네.
오하테 티셔츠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
아, 네네.
우리 회원님들끼리 맞춘 거라고 이야기하던데 누가 이런 거를 좀 리드하셨어요?
맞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회장이 딱 이렇게 해서 다들 동의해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티를 맞추게 되었습니다.
아, 회원님들 중에 회장님이 따로 있어요?
아, 네. 회장 겸 총무 겸 모든 일을 다 하고 있는 아주 성실한, 네네, 형입니다.
<laughs> 이 구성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, 회원님들끼리.
아, 네. 서로 진짜 매너 있게 이렇게 하고 정말 재밌게 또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대표님, 오늘 이 자리는 어떤 자리인가요?
일단 오늘 요 디비전 리그라는 T7이라고 해서 요 그룹별로 레벨이 나눠지는데요.
디비전 리그.
저희 요 초보분들이 이렇게 참가할 수 있는 테니스 시합을 요 경산시 협회에서 주최해 준 시합입니다. 처음 나오는 시합이고 저희 팀이 나오는 시합도 처음이고.
아, 그래요?
네.
대표님 좀 떨리시겠어요?
네, 사실 기분이 굉장히 좋은 날이고 또 회원님들끼리 저희 오하테 티셔츠를 제작해가지고 또 다 같이 맞춰서 입고 나온 아주 의미가 있는 좋은 날입니다.
이렇게 코트도 예쁘고 날씨도 좋고 오늘 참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
대표님도 기분이 좋으신 것 같고 우리 회원님들 성적도 좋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, 그죠?
그죠?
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한번 잘 지켜보죠.
네,
대표님, 지금 이렇게 대회를 열고 이런 하는 과정이 사실 대표님 입장에서는 금전적으로 큰 이득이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.
그죠. 맞습니다.
오늘 같은 뭐 주말이나 토요일, 일요일 날 레슨을 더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더 금전적으로는 괜찮을 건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
맞습니다. 일단 저희 테니스장에서 수업을 하시고 그리고 저희 테니스장 이름을 걸고 모임을 만들었거든요. 여기 회원님들이, 저희 회원님들이 또 시합을 뛰는 거에 있어서 제가 굉장히 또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, 네. 그리고 당연히 응원 와서 더 테니스를 즐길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. 뭐 금전적인 걸 항상 반영할 수는 없고 제 마음이 가는 대로 오늘은 시간을 이렇게 내서 회원님들 응원하고 또 같이 식사도 하는 자리를 일부러 하려고 시간을 빼놓은 건 맞습니다.
아, 우리 회원님들과의 유대감을 좀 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.
네. 수업을 있는 걸 빼고 나온 건 사실이에요.
진짜요?
네네. 오늘 요 수업이 있는 걸 요 회원님들한테 미리 양해를 구하고 오늘 첫 시합이라서 저희 회원님들이 좀 긴장을 할까봐 제가 최대한 수업을 뺄 수 있는 만큼 빼고 요 시간을 이쪽으로 제가 써야 한다고 양해를 구하고 나온 상태입니다.
약간 아빠 같은 마음이네요.
네, 그렇죠. <laughs> 저보다 나이는 있으시지만, 네, 자식을 응원한다는 마음으로.
<laughs> 네. 네, 약간 제자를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.
네, 맞아요. 기가 죽으실까봐 저희보다 다 구력이 있는 분들과 지금 대결을 하는 중이라서 기 살려드리러
뭔가 이 첫 도전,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첫 도전. 맞습니다.
네.
즐겁게만 했으면. <laughs> 지금 보면 경기가 나왔는 저희 <laughs> 회원님들. 형님 고생 많았습니다.
와, 화이팅!